안녕하세요. 오늘의 건강정보 시간에서는 간이 안 좋을 때 나타나는 증상 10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피로감. 간이 제 역할을 못할 때 몸 전체의 에너지 생성이 저하되어 지속적으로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2. 황달. 간 기능 저하로 빌리루빈 수치가 쌓이면서 피부와 눈이 노랗게 변합니다. 3. 소화 불량. 간이 손상되면 지방 분해가 힘들어져서 식욕 부진, 메스꺼움, 구토 등의 소화불량 증상이 나타납니다. 4. 복부 팽만. 복수가 차는 현상과 관련하여 복부가 비정상적으로 부풀어 오를 수 있습니다. 5. 피부 가려움증. 체내 축적된 빌리루빈으로 인해 피부가 매우 가려울 수 있습니다. 6. 변색된 대변. 간 기능 저하로 담즙 분비가 감소하여 대변이 밝은 색을 띨 수 있습니다. 7. 어두운 소변. 반면 체내 빌리루빈 수치가 높아지면 소변색이 어두워질 수 있습니다. 8. 출혈 경향. 간 기능 저하로 혈액 응고에 필요한 단백질 생성이 줄어들어 쉽게 멍이 들거나 자주 출혈할 수 있습니다. 9. 무력감. 간장의 문제는 종종 일반적인 무력감이나 에너지 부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10. 체중 감소. 식욕 감소와 소화 불량으로 인해 동반되는 무의식적인 체중 감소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간 건강은 전체 건강 상태에 매우 중요하므로 이러한 증상 중 일부라도 겪고 있다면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다 건강한 생활 방식을 유지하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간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